가야왕국 역사여행 사. 나를 이곳에 강하게 하심이 하늘의 분부였듯이 일천오백 보의 나성을 주회하고 궁금전우 및 제유사의 옥우와 무고와 창고의 땅을 축치하고 환궁하였느니라. 수수께끼의 풍수를 풀이하면서 왕성의 자리를 정한 수로왕은 궁전과 보좌하는 신하들이 들 집과 무기고와 창고가 들어설 땅의 외곽에 둘레 일천오백 보의 외성을 쌓은 다음에 가궁으로 돌아오셨다는 것이다. 이때 쌓은 외성의 길이 단위인 보는 주척의 단위로도 쓰이지만 보통 어른들의 한 발길이 오십에서 육십 센티미터를 말하기도 했다. 또 뒤에 나오는 기사에도 이 보가 나오는데 현재의 지도상에서 확인할 수 있어서 이때의 보는 역시 사람의 한 걸음의 길이로 볼 수 있다. 결국 수로왕의 장차 왕성에 제시설을 세울 바깥 둘레의 성을 쌓고 돌아왔는데 그 둘레가 구백 미터 남짓한 소규모의 것이었다고 생각할 수 있다. 그래서 단숨에 축성을 마친 양으로 해석되는 문맥을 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외성의 규모가 크지 않았다는 것은 당시 김해의 육지사정이 엿기입처럼 좁았다는 데도 말미암았을 것이다. 그래서 이때 쌓은 성 안의 제시설을 본궁이라 하였고 육 년 뒤에 중궁이 건설되었음을 볼 수 있게 된다. 김해김씨 선원 대동세보에는 원본 가락국기에서 인용한 것으로 보이는 가락고적의 다음과 같은 기록을 볼 수 있다. 토성, 증토축성 지금 유지 상존. 즉 이 기록에서 가락국기가 정리된 고려문종 천사십칠에서 천팔십삼 대만 해도 왕성의 유구가 남아 있었는데 그것은 돌로 쌓은 것이 아니라 증토였다는 것을 알게 된다. 증토란 무엇인가? 오늘의 사전에서 찾아볼 수 없는 이 말은 그 글자의 뜻이 찐 흙, 즉 흙을 쪄서 단단하게 한 흙벽돌임을 짐작할 수 있으며 찐다는 것은 김 올린다는 말이고 따라서 물기를 말린다는 뜻도 된다. 그러므로 건조시킨 흙벽돌을 미리 준비해둔 것을 수로왕이 위치를 정한 데 따라 척척 쌓아 올린 작업을 한 것으로 생각해 본다. 왕성의 남쪽 경계인 회현리 패총에서 쌀이 나온 것처럼 메소포타미아와 인더스강 유역의 모헨, 조다로의 흙벽돌과 같은 흙벽돌이 수로왕이 건설한 가락국 외성의 건설 자재로 쓰여졌다 해도 엉뚱한 상상일 수는 없을 것이다. 어쨌거나 이렇게 쌓은 외성 속에 가락국 본궁의 궁전시설의 건설이 시작되었다. 국내의 정장인부와 공장을 편징하여 기월 이십일에 금양을 자시하고 삼십일에 기하여 역필하였느니라. 그 궁궐옥사는 농격을 기다려 이를 작하고 그해 시월에 경시하여 다음 갑진 이월에 성하였느니라. 즉 마무리 짓고 농번기를 피한 다음 십이월부터 다음해 사월에 걸쳐 궁궐을 건축한 것을 알 수 있다. 수로왕 즉위 삼 년의 이월 새왕궁에서 왕은 이제 본격적인 나라 살림 꾸리기에 착수하게 된다. 구관 등이 조알지차에 헌원하여 아래된 대왕께서 강령하신 이래로 아직 호구를 얻지 못하였사오니 청컨대 신등이 가진 처녀의 저로한 자를 궁궐로 선입하여 항녀로 삼으소서라 하더라. 청강의 의식을 거쳐 저들 위에 군림한 대왕이 아직 배필이 없음을 안타까이 여긴 구관들이 이날 아침 대왕에게 인사를 올리는 마당에서 저들의 피부치 가운데서 간택해서 왕후를 삼아달라고 품의했다는 것이다.
그것이 그해 칠월 이십칠일의 일이었다고 날짜까지 밝히고 있지만은 이 날짜는 음력이다. 수로왕 출현 당시의 연령을 십오 세로 치면 때는 이미 이십일 세의 청년 왕이다. 그러므로 그 왕의 왕후를 저들의 혈족에서 간택해야만 한다는 것은 구간들이 오랫동안 합의해 온 일이었을 것이다. 왕의 나타나심이 인간의 자귀가 아닌 천명이었음을 육 년이 지난 지금에 다시 한번 구간들에게 깊이 인지시키려는 왕의 통치술을 읽을 수 있다. 그리고 너희들이 염려할 바 아니다라고 잘라서 말할 수 있는 것은 이날이야말로 천명의 왕이 어떻게 범상과는 다른가를 분명히 보일 준비가 완료됐다는 신호로 생각할 수 있다. 나를 이곳에 강하게 하심이 하늘의 분부였듯이 나에게 짝을 지어 왕후를 이루게 함에도 또한 하늘의 분부가 있으리니 너희들이 걱정할 바 아니다. 라고 잘라서 말한 수로왕은 숨 돌릴 새도 없이 구간들에게 당장 거행할 저들의 소임을 일러주게 된다. 마침내 유천간에 명하여 경주를 밀고 준마를 지하여 망산도에 이르러 입대하게 하고 신귀간에 명하여 승점에 취하게 하시더라. 유천간은 구간의 한 사람이다. 그 유천간이 경주근거리 수심이 얕은 곳에 쓰는 배와 발이 빠른 말을 함께 가지고 입대망을 보는 일시킨 곳은 망산도라 기록했는데 그런 섬은 지금은 이름조차 남지 않고 있다. 신귀간을 보냈다는 승점이란 지명도 마찬가지다. 다만 가락국기에는 이 두 지점의 소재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주석을 붙이고 있다. 망산도는 경남의 도여이니라. 승점은 연화국이니라. 경남은 경도의 남쪽으로 곧 왕궁 바로 남쪽을 가리키며 연화국이란 기내에 있는 한 고을로 왕궁에서 가깝지는 않아도 인접한 지역임을 나타내는 말이다. 그 옛날 강바닥이었던 곳이 넓은 평야가 되어 김해평야로 이름을 바꾼 이 지역이지만 오늘 우리들이 가장 신빙할 수 있는 한국 지도인 김정호의 대동지지 김해 편에는 적어도 천팔백육십사 년 고종 원년 김정호가 이 책을 완성한 해로 추정까지만 해도 망산도는 전산도라는 이름으로 김해부에서 오리 남쪽 강 위에 섬으로 있었음을 알 수 있다. 이날 망산도로 유천간을 보내면서 그곳에서 앞바다 서남쪽에서 북을 향해서 항진해오는 비색의 돛에 꼭두선이 빛의 깃발을 단 범선을 발견하는 즉시 봉화를 올려라. 그리고 승점에서 망산도의 봉화를 보는 대로 신귀간은 이런 이런 준비를 하여라고 일렀을 것이다. 그리고 그 배가 비색의 돛을 달고 꼭두선이 빛의 깃발을 올린 것은 단순한 수사가 아니라 그 배의 선적과 그 배를 탄 이의 가계를 나타내는 것이며 이 점에 있어서도 가락국기는 역대 사학자들이 말하는 것과는 반대로 정확한 사실의 기록임을 차차 알게 될 것이다. 김해는 가야문화의 발상지였고 가락국 오백 년의 왕도였다. 시조인 김수로왕이 창건한 가락국은 십 세에 걸쳐 오백 년간의 사직을 보존하고 수로왕이 물려준 그대로의 강토를 지켜왔으니 경계를 살펴보면 수로 김해를 중심으로 하여 동쪽으로 황산, 신라 국경, 서쪽으로는 지리산, 백제 국경, 남쪽으로는 남해이었으니 지금의 경상남북도 일원이 가락국이었다.